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현재 진행형, 요런 진행형 형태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 하는데요. 그리고 수동태, 요것도 같이 봐볼 거예요. 그런데 얘네들 이미 여러분이 제 영상을 쭉 봐오셨더라면 잘 알고 있으실 텐데 다시 한번 그때그때 배웠던 것들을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 능동수동 요 개념이 헷갈리셨던 분들 이 영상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자, 우리가 현재 진행형, 뭐 진행형 요런 형태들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be동사에 동사에 ing를 붙인 형태죠. 자, 이때 이 be동사가 am, are, is 요런 현재형일 때, 그럴 때 우리가 이제 현재 진행형이라고 부르고 뭐뭐 하고 있다, 뭐뭐 하는 중이다 요런 식으로 해석을 하죠. 자, 그리고 be동사 뒤에 past participle 요런 피피 형태가 온다면 그때는 우리가 요걸 수동태라고 불렀습니다. 요 형태를요. 그리고 요때 해석은 뭐뭐 되어진다 요런 식으로 해석을 했죠. 자, 그런데 요 past participle, 요 피피 과거분사 형태가요. 물론 불규칙한 형태들도 많지만 이번 시간에 제가 대표적으로 동사의 ed 형태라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영상, 지난 영상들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동사의 ing, 동사의 ed가 하는 얘들 역할을 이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동사의 ing는요, 어떤 뜻으로 해석이 됐죠? 뭐뭐 하는, 그리고 뭐뭐 하고 있는. 자, 그래서 얘네들은 능동의 의미가 있대요. 능동. 자, 그리고 이 동사의 ed라고 하는 얘들은 뭐뭐 된 또는 뭐뭐 되어진이라고 해석이 되면서 수동의 느낌이 있다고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정리를 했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 공교롭게도 여기에도 동사의 ing, 여기에 동사의 ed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었던 동사의 ing, 동사의 ed가 우리가 차근차근 개념 정리를 해왔을 때 배웠던 현재 진행형, 그러니까 진행형 형태 통틀어서요. 진행형 형태에서 쓰인다. 그리고 수동태를 만들 때 요때 쓰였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요 애들은 이 명사가 있으면요. 명사 앞뒤로 요렇게 꾸며주는 역할을 했죠. 자, 요거 개념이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링크 한번 걸어 놓을 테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능동수동 요 개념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죠? 저도 예전에 정말 헷갈렸는데요. 요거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칠판에 두 문장씩 한번 적어 보았습니다. 자, 위에 문장들은 능동태로 적은 거고 아래 문장들은 수동태로 한번 적어 보았는데요. 자, 여러분 일단 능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주어가 요 동작을 하는 주체가 된답니다. 자, 일단 hit라는 동사는요, 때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 단어는 동사 원형, 과거형, 과거 분사 모두 다 똑같은 hit, hit, hit 형태로 여기에 있는 hit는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철수가 요 동작을 직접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철수가 민수를 딱콩 하고 때렸다. 그럼 철수가 손을 뻗어서 이 동작을 하는 사람이 되겠죠. 자, 그런데 수동태라고 하면은 우리가 일단 이미 배웠듯이 이 동작을 받는 게 된대요. 자, 민수는 그냥 가만히 아무 동작 안 하고 있었지만 철수에 의해서 똥 하고 맞은, 맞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민수는 이 동작을 당한 대상이 된 거죠. 자, 여러분, 이렇게 화살표 방향 보이신가요? 저도 영어 공부를 하면서 이 능동수동 개념이 정말 헷갈렸는데 이렇게 화살표 방향을 그려가면서 개념 이해를 서서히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자, 능동이라고 하면 이 동작을 하는, 그리고 수동이라고 하면 동작을 하는 게 아니고 받는 게 된다. 요걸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아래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the dog scares the cat.
The cat is scared by the dog. 자, 이렇게 두 문장 한번 적어보았는데, 자, 위에가 능동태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 강아지가 scares, 겁을 줍니다. 고양이에게. 자, 그러면 강아지가 왕 갑자기 일어서든지 짖던지 고양이에게 이 액션을 취하는 거겠죠. 자, 하지만 이 고양이 입장에서는요, is scared, 겁을 먹었어요. 이 행동을 당한 상태가 되는 것이랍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 능동, 수동, 이 능동태는 동작을 하는, 그리고 수동태는 반대로 동작을 받는 게 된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 능동, 수동 좀 이해가 가신가요? 그래서 동사의 ing가 뭐뭐 하는, 뭐뭐 하고 있는 뜻이 되고 동사의 ed는 뭐뭐 된, 뭐뭐 되어진 이라고 뜻이 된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얘네 둘을 사용해서 또 다른 문장들을 한번 써볼게요. 자, 여러분 두 문장을 한번 써봤는데 제가 아까 설명한 대로 이 명사가 있다면 뒤에서 동사의 ing나 또는 동사의 ed 형태가 뒤에서 앞으로 꾸며줄 수 있다라고 했죠. 바로 요 두 개가 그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위에 문장 The man cutting the tree 이렇게 왔는데요. 자, cut 하면 자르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요거 해석하실 때 그 남자가 나무를 자르고 있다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죠, 여러분. 남자라고 끝이 나야 됩니다. 자, 그러면 나무를 자르고 있는 남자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어떻게 보면 어, a handsome man 요거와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잘생긴 남자죠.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아주 잘 알고 있는 잘생긴이라는 형용사가 앞에 위치에서 요렇게 꾸며줬지만 동사의 ing 달린 형태가 뒤에서 앞으로 꾸며줄 수 있다. 물론 동사의 ed 형태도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꾸며줄 수 있다. 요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는 동사에 ing 붙은 형태니 이 남자가 요 행동을 하는 능동적인 느낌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여러분? 동사 ing는 능동의 의미가 있으니 그러면 이 남자가 나무를 자르고 있는 모습이 떠올려 지시면 아주 좋은 겁니다. 자, 그러면 아랫 문장 한번 봐볼게요. The letter sent by Jane. 자, 여러분 여기에 sent라는 단어가 왔는데요. 이 send 원형이죠. 자, 얘는 과거형도 sent, 세 번째 자리도 sent 하는 단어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요 sent 두 개 중에 어떤 예일까요? 바로 요 세 번째 자리 과거분사 sent가 되겠죠. 자, 편지는 사물이라서요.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사람처럼 보낼 수 없어요. 그죠? 여기서는 뭐뭐 된, 되어진 수동의 느낌을 가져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수동태, 수동 느낌을 한번 개념 정리해봤는데 동작을 역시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자, 그러면 제인에 의해서 보내진 편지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냥 편하게 제인이 보낸 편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능동, 수동 개념이 좀 이해가 되셨다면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진행형 그리고 수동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에 동사 ing, 동사 ed 붙어져 있는데 요 be동사 한번 살펴볼게요. 자, be동사는 어쩔 때 쓰였죠? 자, be동사는 상태나 상황을 나타낼 때 쓰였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좀 이해가 가실까요? 이 주인공이 이 동작을 능동적으로 하고 있는 상태라서 그래서 우리가 이 be동사의 형태에 따라서 am, are, is 현재형이었다면 뭐뭐 하고 있다, 지금 뭐뭐 하고 있다, 이 주어가 이 동작을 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해석이 됐고요. 그리고 이 뒤에가 수동, 동사의 ed, 이 수동 느낌으로 be동사까지 합쳐져서 수동태가 되어졌을 땐 지금 주어가 동작을 받는 상태다. 요렇게 되었죠. 그래서 주어가 동작을 하는 게 아니고 동작이 되어진, 된 요 수동의 느낌인. 자, 여러분, 요 동사의 ing, 동사의 ed는요, 이 동사가 ing 그리고 ed 형태로 바뀐 분사인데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냥 맨 처음부터 차근차근 의미를 다져왔던 요 분사 형태가 여기 여기 숨어 들어가 있었던 거죠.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문장 한 개씩 보면서 정리해 볼게요. 자, 여러분 두 개의 문장, 동사의 ing 그리고 동사의 ed 형태를 한번 넣어서 문장을 두 개 한번 적어 보았는데요. 자, I am having a party. 자, 여러분, have a party 하면 파티를 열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런데 동사에 ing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 be동사는 이 주인공의 상태나 상황을 나타낸다 했죠. 자, 이 말은 지금 내가 이렇게 능동적으로 파티를 열고 있는 상태, 상황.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나는 파티 열고 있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현재 진행형으로 배웠던 거죠. 자, 아래 문장은요. 이렇게 동사에, be동사에 hold라는 단어에 이제 과거 분사를 써서 held라고 수동 느낌으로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자, hold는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열다 또는 개최하다 요런 뜻이 있어요. 자, 이 파티 스스로 어떻게 열 수 없겠죠. 사람이 아닌데요. 자, 그러면 이 파티는 누군가에 의해서 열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파티는 어떠한 상태였어요? 과거형으로 쓰였네요. 나에 의해서 열렸었다라고 이렇게 수동 느낌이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능동수동 좀 느낌이 오실까요? 자, 이어서 감정을 나타내는 요 분사 형태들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앞서서 동사의 ing, 동사의 ed 형태의 어떤 문법들을 정리해서 올린 영상이 두 개 있는데요. 그거 한번 보시고 오시면 좀 더 이해가 잘 되실 것 같아요. 요번 영상은요. 자, 이어서 학습해 볼 것은요. 바로 한 동사에서 나오는 두 가지 형태의 ing, ed 형태를 살펴볼까 하는데요. 바로 첫 번째 동사는 interest라는 단어입니다. 자, 요 단어는요. 명사로는 흥미, 관심이라는 뜻이 있지만 동사로는 흥미를 유발시키다, 관심을 불러일으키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자, 요게 ing가 붙고 ed가 붙는데요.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참 많이 봐오셨을 거예요. 한번 적어볼게요. 이렇게 두 가지 단어를 한번 적어보았는데요. 자, 여기에 ing 그리고 ed 형태가 보이네요. 자, 그러면 앞서서 저희가 학습한 대로 이 능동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ing는 그 동작을 하는 느낌이 있는 거죠. 그리고 수동 느낌의 어, 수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ed는 동작을 하는 게 아니고 그 동작을 받는, 받는 요런 느낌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능동수동 요런 것을 한번 보실 때 요 화살표 방향을 그려가면서 공부 한번 해보세요. 자, 수동은 느낌을 받는 거다.
자, 그러면 이 interesting, interested 둘 다 사전을 찾아보면 단어 뜻이 좀 비슷하게 나와요. 뭔가 흥미로운 요런 형용사 뜻으로 나오는데 그러면 요 두 개는 어떻게 쓸까요? 자, interest 요 단어 자체가 흥미를 유발시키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ing를 쓴다면 흥미를 유발시키는 요런 뜻이 되고 ed를 쓰게 되면 흥미를 받는, 조금 더 정확하게는 요런 의미를 가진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예시 문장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fter watching an interesting movie, I was interested. 자, 여러분 여기에 interesting 한 개, 그리고 interested 여기에 위치해 있네요. 자, 영화가 아주 재밌어요. 그래서 재밌는 영화, 흥미로운 영화라고 할 때 우리가 interested movie라고 쓰지 않고 interesting 이라는 단어를 쓰죠. 그렇기 때문에 흥미로운 영화를 본 뒤에 나는 그 감정을 받았다. 그러니까 흥미로웠다. 흥미로움을 받았다. 요런 뜻이 되겠죠. 자, 여러분 요 화살표 방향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사람을, 감정을 나타내는 얘들은 이 ed 형태가 붙는 얘들을 쓰면 된다라고 개념을 탁 잡아 놓으시면 좋은데요. 자, 여러분, 나 피곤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I am tired. I'm tired. 자, 요거 I'm tired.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피곤한이라는 tired라는 단어가 있죠. 자, 그런데 지금 보니 여기 ed 형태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요거랑 똑같이요. 자, 알고 보니까 tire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물론 이 단어는요, 자동차 고무 타이어, 요때도 스펠링이 똑같은데요. 이 단어가 피곤하게 만들다 라는 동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단어가 두 개로 나눠져서 ing 붙인 tiring 그리고 ed 붙인 tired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자, 그러면 여기 ing 있고 ed 있으니 자, 어떻게 쓰여야 되는지 좀 감이 오시죠? ing는 능동의 의미, ed는 이렇게 수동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내가 요 상황을 받는 의미가 된다. 자, 그러면 요 tiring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자, working all day is tiring. 하루 종일 일하는 것은 정말 피곤하죠. So I'm tired. 아, 그래서 나 피곤해. 자, 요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He is a tiring person. 아우, 걔는 정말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이야. 이렇게 tiring도 자주자주 쓰이는 단어예요, 알고 보면. 자, 그러면 요 tiring은 그렇게 피곤하게 만드는, 그리고 tired는 피곤함을 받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피곤하게 된, 피곤한, 우리가 보통 그렇게 쓰이죠. 그런 수동의 느낌을 가진 단어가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바로 shock인데요. 자, 이 shock라는 단어 역시 충격을 주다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자, 그러면 이 단어가 두 가지로 나뉘겠죠?
Shocking. 그리고 shocked.
자, 역시 ing, ed 형태가 나왔는데 동사의 ing는 그러한 동작을 하는 게 능동적인 느낌이 되고 ed는 동작을 받는 수동적인 느낌이 되겠습니다. The accident was shocking. 그 사고는 정말 충격적이었어. So I was shocked. 그래서 나 충격받았어. 자, 여러분. 그래서 사람의 감정을 나타낼 때는 ed 형태들로 간다. 좀 이해가 가실까요? 제가 아래 설명란에 또 여러 가지 다른 단어들 한번 적어 놓을 테니 ing, ed 형태 만들어 보시면서 한번 능동수동 비교를 해가며 좀 공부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동사의 ing, 동사의 ed 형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능동수동의 개념이 또 제 이 강의를 통해서 좀 더 이해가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